집게가 안 내려왔는데?
아니 사기 아니야 이거?
집게 안 내려왔다.
아니
하나.
소리가 필요합니다. 같이 웃어주실 수 있죠?
밤에 깜깜하면 지 혼자 빛나요.
5, 4, 3, 1.
어 아니야.
지금 산타마켓 와가지고 처음 먹는 음식이에요. 생각보다 규모가 크진 않아가지고 요거 순대꼬치 3,500원. 여기 안에 이렇게 파 꽂혀있어. 사이에. 파가 아니고 깻잎이다, 깻잎. 이거는 알새우칩. 이렇게 종이 한가득, 종이 봉투 한가득 담은 게 3,000원. 아무 맛도 안 나는데?
무슨 맛이야?
응?
이거 먹었어?
뭔가? 응. 새우 맛이 이제야 난다. 고소해.
폭식.
돼지개 쑥. 붕어빵, 미니 붕어빵 6마리 2,000원. 이게 붕어빵이 세 가지 맛이 있어요. 슈크림이랑 고구마랑 단팥. 오, 슈크림인데 없네? <laughs> 이게 타피오카 반죽이래요. 똑같아. 얼굴이 얼어서 못 먹겠어. 맛있다. 팥. 고구마. 양념이 너무 적긴 하다. 고구마 무스. 맛있어. 주말에만 치킨도 있고. 응? 우와. 편의점에서 파는 치킨 같아. 매운맛보다는 닭에 양념된 후추 맛이 엄청 강하다. 맵지 않아. 달달해. 괜찮은데?
맛있다. 매우면서 달달해서 안 질려. 되게 바삭하고 고기도 되게 큰 것 같아. 잡내도 안 나고 기름기도 별로 없어서 괜찮네.
폭식.
오뎅 국물 같아. 아, 국수 진짜 오랜만에 먹네. 겨울 되니까 이런 게 땡겨. 멸치 육수? 국물 맛있다. 비빔국수는 단무지랑 먹어야지.
쫄면 같네. 면이 밀가루내 없이 잘 삶겼어.
이건 뭐 들어있는 거예요?
1,000원. 엄청 바삭하고 쫄깃해. 씹을 때마다 기름이 나와. 근데 설탕 안 묻혀주셨어. 응? 고구마. 짱 무거워. 어잉? 돌인데? 크다. 와, 찹쌀 진짜 많이 들었다. 되게 쫄깃해요. 근데 좀 피가 두꺼워서 고구마 맛이 잘 안 나긴 해. 이렇게 들었는데도.
폭식.
아, 너무 많이 까먹은 거 아니야, 이거? 어?
응. 저기 고구마 1,600원.
싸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.
소시지 아직 안 나왔어.
치즈핫바. 고양이가 조금 뜯어 먹었어요. <laughs> 그러니까 맛있는데? 생선살 맛 많이 난다. 내가 먹어본 핫바 중에 제일 맛있어. 고양이. 어제 시장 갔다가 떡 사왔는데 이거 3,000원짜리고요. 이게 살짝 구멍이 나가지고 애가 꿀이 다 흘렀어요. 그래서 대구 꿀떡이 됐어요, 거의. 어제 샀는데 너무 딱딱해져서 렌즈에 좀 데웠고요. 어제 먹었어야 되는데 배가 너무 불러가지고. 짠. 쫄깃한데 떡이 너무 구멍이 나서 꿀이 없어, 떡 안에. 아, 뜨거워. 떡은 그냥 그래도 어제 먹었을 때 어제 한 조각 먹었었거든요. 어제는 설탕이 서걱서걱 씹혀서 맛있었는데 녹아가지고 별로다.
Jumalpoksik?